자, 우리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하루 잘 마무리들 하고 계시죠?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이렇게 1월 16일 오후 11시 45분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또 이 시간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아무래도 이제 하루 동안에 나왔었던 이런 이슈들, 모멘텀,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주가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사실 이 우리기술이라는 회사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앞으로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런 걸 분석을 하려면 이 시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생각나는 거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려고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이 시간에 촬영을 하니까 편집하고 했을 때 이제 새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업로드는 내일로 걸어 놓을 거예요. 요 점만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앞으로 우리기술에 대한 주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우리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저는 이 우리기술이라는 회사가 이제 금요일에 나왔었던 주가의 상승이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자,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사실 이 거래량을 먼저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 요 모습에서는 사실 거래량이 크게 나온 게 하나도 없어요. 그쵸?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주가가 빵 하고 올라와요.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이 엄청나게 크게 터졌는데, 이 거래량 터진 걸 보시게 되면은 자세히 봤을 때 요 앞에서 나왔었던 이 전고점의 거래량보다 더 크단 말이에요. 그 말은 즉슨 오늘 나와줬던, 그러니까 금요일에 이렇게 나와주는 이 거래량이 지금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요 거의 엄청나게 대부분을 소화를 시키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지금 완벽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대부분 소화를 시킨다라는 거는 단기간에 전고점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여기에다 또 우리기술이 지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무엇인가를 봤더니 지금 현재 미국에서 여러분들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원자력 발전소를 늘려야 되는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늘리기 위한 엔지니어가 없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엔지니어를 당연히 한국에서 데리고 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서 사실상 이제 한국의 엔지니어들, 한국의 기업들에게 원자력 발전소 시공이나 이런 걸 모두 다 맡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원자력 발전소를 과거에도 이제 시공을 하면서 당연히 이제 여기에서 같이 이제 협업을 하는 이런 여러 업체들, 예를 들어서 뭐 계측기를 생산을 해주는 이런 회사들이라든지 아니면 제어감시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구축을 해주는 이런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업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분명히 다 value chain으로 엮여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회사들이 모두 다 여러분들 미국에 우리가 원전을 건설할 때 자연스럽게 그 회사들의 기술력들이 미국에 가서 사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미국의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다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돼요. 그렇다라는 거는 사실 우리기술 같은 이런 회사들이 지금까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우리나라에 이 원자력 발전소의 추가 건설이 없었지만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이런 시장이 지금 펼쳐지게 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우리기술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이제 굉장히 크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turnaround가 되면서 당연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이전처럼 그냥 단순하게 모멘텀만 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때랑은 지금 아예 비교가 안 되는 거잖아요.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이런 회사가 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은 자연스럽게 돌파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 거래량에 이 앞에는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시키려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분명히 들어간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우리기술 같은 경우가 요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으니까 이제 사실 단기간에 이 앞에는 고점이 돌파가 된다라는 것은 우리는 이거를 솔직히 가는 말에 올라타는 매매를 좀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가는 말에 올라타는 것도 사실 기술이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좀 올라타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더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대신 그 전에 우리가 2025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2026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우리가 사실 2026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2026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AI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AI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IoT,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 AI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AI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AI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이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아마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2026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24년 11월 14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2014년 11월 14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2,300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3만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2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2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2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가 점차적으로 ESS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ESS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ESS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AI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ESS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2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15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ESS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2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ESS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SDI나 LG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ESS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2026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우리 기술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이제 우리 기술이 자, 요 앞에는 이제 전고점을 강하게 또 돌파를 할 수 있는 자, 이런 종목이 맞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우리기술이라는 회사 확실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는 거다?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우리기술이라는 회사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이제 매매를 이어나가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일단 요거죠. 자, 지금 현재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분들 금요일에 나왔었던 이 종가의 흐름에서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많이 안 만들어졌어요. 그쵸? 제가 항상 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겉으로 봤을 때 양봉이지만 만약에 윗꼬리가 길게 만들어져 있는 양봉이다. 예를 들면은 이제 요 앞에서처럼 이런 양봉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이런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윗꼬리라고 하는 거는 주가가 올라가려고 했다가 실패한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여기에서는 매도의 힘이 더 우월하다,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매도의 힘이 더 우위에 있다는 소리는 여러분들 뭐예요? 당연히 그 다음에 주가의 흐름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기술은 지금 이제 매도의 힘이 우위에 있는 것 같지 않잖아요. 윗꼬리가 짧으니까. 그럼 이제 가는 말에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거고, 그랬을 때 우리가 요 캔들을 하나의 기준봉으로 세워놓는 겁니다. 기준봉이라는 건 뭐냐면 이 캔들을 이탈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다라는 거는 이 기준봉에 여러분들 시가와 종가를 우리가 더해보면 되거든요. 시가가 4,050원, 종가가 4,790원이니까 자, 4,050원, 4,050원 더하기 4,790원을 하면 8,840원이 나오죠. 여기서 나누기 2를 했을 때 4,420원이 나오는데 이게 이 기준봉의 강한 지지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4,420원에다가 우리가 딱 선을 한번 그어보게 되면은 요 라인인데 요 라인을 이탈하지 못할 것이다. 여기가 강한 지지라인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요만큼을 분할로 가져가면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우리가 1차 그리고 2차 매수 타점 등을 이제 각각 어떻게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바로 여러분들께서 분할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보시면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우리기술의 분석 자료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우리기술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우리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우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우리기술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확실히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기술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요즘 시장에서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코스피 시장을 보시게 되면요, 정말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쵸? 그러면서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자, 이렇게 계속해서 코스피가 신고가를 갱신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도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에 올라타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수익 보는 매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쵸? 근데 사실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 보기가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시장에서는요, 정말 올라가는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그 종목들이 아예 시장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견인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올라가는 섹터에 올라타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상 포모 현상이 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시장에서 어떤 섹터가 이제 주도 섹터가 되는가를 확실히 수급의 움직임을 보면서 따라다닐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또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사실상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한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데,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1월 16일 금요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렇게 제가 1월 16일 금요일에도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계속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께 제가 아침에 4x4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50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4x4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포바이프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어떻게 움직였었느냐, 장 초반에 거의 뭐 1%가량의 이러한 어느 정도 보합권에서 시작을 해줬었다가, 자, 이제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시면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 중에서 아, 이제 매일마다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내서 너무 고맙다라고 하시면서 저에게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11월 18일부터 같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셨는데, 보시면은 11월 18일부터 11월 24일까지 딱 하루 빼놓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또 11월 26일부터 12월 1일까지 매일마다 수익을 내셨고, 12월 2일부터 12월 8일까지 또 매일마다 수익을 내시면서, 자, 이렇게 12월 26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뭐 하루에 14,000원, 72,000원, 14만원, 11만원 되게 적게 버신 것 같지만, 이분의 이제 수익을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에 누적 손익을 보면은 거의 여러분들 500만원 가까운 이런 수익을 거두어 내셨단 말이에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매일마다 수익을 보는 습관이 정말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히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같이 또 보시게 되면 윤주현님께서 이렇게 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누르게 되면 윤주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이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